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엄청 푸짐하게 들고 왔어요. 이렇게 다 인스 포장용품들이고요. 뒤태도 이거랑 소폭 뒤태 두 개 들어가요. 엄청 푸짐하죠? 소개시켜드릴게요. 이게 박스가 없으면 택봉으로 가기 때문에 박스가 없으면 택봉으로 가서 그거 알아주시고 일단은 wrapping지인데요. 이게 입금순 거래이기 때문에 즉입이 안 되시면은 거의 안 될 것 같아요. 제가 월요일 안까지 10,000원을 모아야 되기 때문에 일단은 이거는 요런 뒤태 이렇게 한 통 들어가고요. 이거는 하자가 심한 것 같아요. 하자가 심한 뒤태, 소폭 뒤태 같고요. 이런 도안이에요. 교환할 때 받은 건데 이거 교환이 안 돼가지고 이거 원가 4,500원짜리인데요. 이거고 택미포예요. 그리고 반값 택배 우대예요. 그 다음에 이거 두 장은 덤으로 넣어드렸고 지퍼백이랑 이거 스티커 한 장, 도일리 페이퍼랑 이거는 쓴 것들이에요. 이거는 뭔지 모르겠는데 인스인 것 같기도 하고 이거랑
쓴 전출지들이에요. 이렇게 들어가고요.
이런 엽서 한 장, 이런 엽서 세 장 들어가는데요. 이 엽서들은 하자가 있습니다. 이렇게 4장 들어가고요. 엽서 이렇게 총 5장 들어가고요. 카드 2장씩, 스티커 한 장, 처음에 303장 들어가는데요. 엄청 저렴하게 파시는 거 알아주셔야 합니다. 하자들도 심한 것들도 있어서 저렴하게 넘기는 거예요. 주문 제작은 받아요.
그리고 모모 빼고 얼마예요? 불가능입니다. 일괄로만 거래해요. 10,000원이 급하기 때문에. 창문 깐인가? 이거 한 스테보다 더 들어가요. 이 정도? 이거 두부 엄청 귀엽죠? 제가 두부랑 모찌를 제일 좋아합니다.
본 2장 들어갑니다.